개운해. 아, 개운해. 오늘 이쁜 꽃가옷 입고 가자. 그닥 이쁘진 않지만.
얼굴이 커진 것 같아.
그치? 더 커질 텐데 뭐 이제.
어제 뭐야?
아자! 응.
어제 병원에서 봤던 애처럼 되는 거 아니야?
건너집에 봤었어?
아니, 병원에서 봤던 애 있잖아, 맞은편에.
그래.
어제 병원에서.
그래, 소아과.
그래.
그 하얀 얼굴에, 아, 젊은 부부의 애 겁니 머리 큰 애.
음.
봤었어?
아니, 걔 말고.
걔 말고 또 있었어?
여자애. 우리 나 구석에 앉아있을 때.
아, 못생기네?
음.
안 돼.
얘도 얼굴 그렇게 커질 수도 있잖아.
아니야, 안 커지지.
그거는 원래 날 때부터 그런 건가?
원래 얘가 점점 1대1이 되기는 하지만, 얘는 원래 작아서 그렇게 아까도 안 돼. 그지, 가연아?
근데 진짜 이렇게 보니까 남자애 같기도 하고.
아빠는? 뭐? 이쁜 남자애?
<laughs>
안 돼! 그럴 수 없어. 엄마는 용서 못해. 핀 사야지, 씨. 엄마 이쁜 핀 사줄게.
남자애로 오해할 만하네.
어디 이 얼굴을 남자애로 오해를 하니? 눈들이 다 피었지. 아, 잠깐. 잘 쌌어. 똥 잘 쌌어. 아, 이쁘니. 응.
야, 엉덩이, 엉덩이.
엉덩이 했어요.
아니, 엉덩이 좀 돌려봐.
엉덩이 돌려? 이렇게?
응? 잠깐만.
아빠 뭐해?